안녕하세요. 비쌈입니다. 제가 오래전부터 필리핀 여행을 다니면서 평소 불만을 가졌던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마사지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많이 찾는 마닐라 말라떼도 마찬가지고 가장 많은 한국인들이 밀집해서 살아가는 앙헬레스 클락조차 마음 편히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마사지 샵이 별로 없죠. 그냥 제가 원하는 마사지 샵은 한국처럼 각 룸이 2인실 내지는 1인실로 구분되어 있고 각 방에 에어컨과 바닥에는 두꺼운 매트리스 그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캐비넷, 락카가 구비되어 마사지를 받은 이후 샤워를 하거나 화장실을 다녀오거나 흡연실을 다녀오더라도 아무런 걱정 없이 다녀올 수 있는 그런 마사지 샵이 있었으면 그런 생각을 저 혼자 많이 했었는데요. 사실 제가 나중에 여유가 생긴다면 이런 건전 마사지 샵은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 분야이기도 한데요. 필리핀 앙헬레스 클락에서 특별하게 무엇을 할 게 얼마나 있나요? 이곳은 골프, 그 다음에 유흥, 그 다음에 카지노, 이게 전부이다고 말해도 지나치지 않을 텐데요. 그런 이유로 골프 치시고 합체 운동 하시고 식사하시고 술 드시고 카드 까시고 피곤하시죠? 이럴 때 문득 아, 마사지나 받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클락 및 앙헬레스에 있는 마사지 샵들 중 비교적 깔끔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생각되는 마사지 샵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우선 클락 지역 H 마사지인데요. 클락 한카지노 인근 더 빌리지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개인적으로 제가 가본 필리핀 마사지 샵 중에서는 최고의 인테리어인 듯한데요. 깨끗하고 정갈한 인테리어를 기본으로 입구를 지나 휴게시설 또한 아늑하고 편안하게 보여집니다. 또 모든 마사지실은 1인실과 2인실 룸으로 구분되어 있고, 그리고 마사지샵 룸 내부에는 금고가 설치되어 있어서 손님들이 프라이빗하게 귀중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실 필리핀에서 마사지샵 내부에 금고가 있다는 것만 하더라도 매우 긍정적으로 보여지는데요. 이곳은 오일 마사지, 드라이 마사지, 바디 마사지, 발 마사지 모두 가격이 동일합니다. 60분 800페소, 90분 1100페소, 120분 1400페소 이렇게 가격이 책정되어 있고요. 마사지 베드 개수는 총 62개이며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24시 자정까지입니다. 이 마사지샵의 특별한 장점은 클락 지역 무료 픽 드랍이 가능하다라는 것인데요. 따라서 이곳에 방문하시고 싶은 분들은 미리 카카오톡이나 전화를 통해 픽 드랍을 요청해 놓으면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클락 G땡땡 마사지. 이곳은 클락 한 카지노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어 카지노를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요. 차분하고 편안해 보이는 한국식 인테리어가 특징입니다. 해당 마사지샵은 룸이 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8인실, 그 다음에 옆 사람과의 구분은 커튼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손님이 없을 경우에는 큰 방을 혼자서도 이용할 수 있지만 오후 시간대에는 손님이 많이 있는 경우 타인들과 같이 마사지 룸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조금 시끄럽거나 불편할 수는 있겠지만 마사지 받는데 지장은 없어 보이고요. 이곳 비용은 위치나 인테리어에 비해 합리적으로 생각됩니다. 드라이 마사지, 발 마사지 가격은 60분 600페소, 90분 900페소, 120분 1200페소이고 오일 마사지의 경우 60분 700페소, 90분 1050페소, 120분 1400페소로 드라이 마사지보다는 조금 금액이 오일 마사지가 높은데 드라이 마사지와 오일 마사지 금액이 이렇게 차이 난다는 것이 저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만 어찌 되었든 앙헬레스 보통의 마사지 샵과 비교하면 비교적 좋은 컨디션의 인테리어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요. 이용할 만한 듯 합니다. 이곳 마사지 샵은 바디 마사지 65개, 발 마사지 16개 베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입니다. 이 마사지샵의 특이점은 1층에는 발 마사지, 2층에는 바디 마사지, 3층에는 스킨케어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마사지에 플러스해서 스킨케어까지 함께 받고 싶은 분들에게는 괜찮은 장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앙헬레스에서 방문할 만한 마사지 샵을 찾아봤습니다. S땡땡 마사지, 앙헬레스 아누나스 다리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고 인테리어는 그냥 깔끔한 편입니다. 규모는 클락 앙헬레스 통틀어서 가장 큰 곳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바디 마사지 룸은 2인실부터 8인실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 이곳은 저도 평소 마사지를 받으러 자주 가는 샵인데요. 8인 정도의 많은 일행분들이 계신다 하더라도 대형 룸 한 공간에서 함께 웃고 떠들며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발 마사지 룸은 4인실이 있으며 마사지 가격은 오일 마사지, 드라이 마사지, 발 마사지 모두 동일합니다. 60분에 600페소, 90분에 900페소, 120분에 1200페소이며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23시까지입니다. 이 마사지샵의 특별한 점, 건전 전립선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300페소를 추가하면 30분 정도의 남성 전립선에 오일을 발라서 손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그런 마사지죠. 오해 마십시오. 건전입니다. 건전. 이 S 마사지 샵은 100페소를 별도로 지불하고 샤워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샴푸, 비누, 칫솔, 수건, 드라이어가 제공되니까 마사지를 받은 이후에 시원하게 샤워를 하시고 상쾌한 좋은 기분으로 돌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G땡땡 마사지. 앙헬레스 코리아타운 프렌십 뒷골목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인테리어는 비교적 깔끔한 편입니다. 마사지 룸은 2인부터 8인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일행들끼리 같은 룸으로 배정해주고 마사지 가격은 오일, 드라이, 발 마사지 모두 동일하게 60분에 600페소, 90분에 900페소, 120분에 1200페소입니다. 이 마사지샵 또한 300페소를 추가해서 전립선 마사지를 건전하게 받을 수 있는데요. 전 필리핀 전립선 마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마사지 샵 또한 300페소를 추가해서 건전하게 전립선 마사지를 받을 수 있으며 또 이 샵의 특별한 점은 베트남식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족욕, 면도, 마스크팩, 손발톱 정리, 귀청소, 전신 마사지, 발 마사지, 등 마사지, 샴푸, 두피 마사지, 머리 말리기 이렇게로 구성되어 있는데 90분에 1000페소입니다. 마사지 베드는 총 36개, 발 마사지는 12개, 베트남 마사지는 28개, 이렇게 총 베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9시 30분부터 저녁 10시 30분까지입니다. 그 다음 엠땡땡 스파, 앙헬레스 코리아타운 프렌십에 위치하고 있고요. 신축 건물에 깔끔한 인테리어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규모가 좀 작습니다. 마사지 구분은 바디 마사지와 발 마사지로 구분되어 있으며, 바디 마사지는 오일 드라이 구분 없이 60분에 600페소, 90분에 900페소, 120분에 1100페소이고, 발 마사지는 60분에 500, 90분에 700, 120분에 900페소입니다. 발 마사지는 저렴하게 이용할 만해 보이고요. 이 샵의 특별한 점, 한국식 세신 코스가 있습니다. 가격은 1,400페소입니다. 마사지 베드는 8개, 발 마사지 의자는 4개, 세신실 4개로 구비되어 있으며 영업시간은 오전 7시부터 새벽 4시까지. 이렇게 오늘은 클락 및 앙헬레스에서 마사지를 받을 만한 곳들을 살펴봤는데요. 그 이외에도 저희들은 정말 많은 마사지샵들을 다녀봤어요. 그런데 출장 전문 마사지샵들은 샵 자체가 존재하지 아니하고 그냥 오로지 출장만 하는 곳들이 대부분이었고요. 또 샵이 존재한다 하더라도 직접 방문해서 마사지를 받는 환경 자체가 좋지 않아서 그래서 제 나름대로의 기준으로 깔끔한 인테리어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생각되는 마사지 샵들을 돌아봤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십시오.